자, 이번에는 구조체에 대해서 구조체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구조체는 뭐냐? 이게 왜 필요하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변수를 사용할 때 int value underbar int 뭐 이렇게 선언할게요. 그리고 캐릭터 해서 뭐 word 해서 뭐 이십 개, 그리고 float value underbar float 뭐 이렇게 변수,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끔 우리가 필요할 때 그거에 맞는 자료형을 가져다가 네, 변수를 선언해서 지금까지 사용을 해왔었는데, 이 변수를 하나하나 사용한 게 아니라 이걸 좀 묶어서 사용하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학생 한 명의 정보를 저장한다고 했을 때 학생의 이름, 나이, 어, 학년 뭐 이렇게 이렇게 예시를 들 수가 있겠죠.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학생이란 틀을 만든다는 거예요. 학생의 틀을 만든다. 그러니까 변수를 그러니까 하나하나 가져다가 뭐 선언해서 쓰고 선언해서 쓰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변수들을 하나의 틀 안에 모아 놓자라는 거예요. 내가 학생의 정보를 설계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학생의 정보를 설계한다? 자, 일단 설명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화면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봐왔던 자료형들이 있죠. 그래서 문자 자료형 크기 일 바이트, 뭐 값의 표현 범위 하면서 정수, 뭐 제 영상에서는 short나 저 long은 다루지 않았지만 네, short나 long이란 자료형도 있습니다. short는 이 바이트고 long은 사 바이트. 네, 그 int 사 바이트는 뭐 많이 설명했으니까요. 제가 표현 범위는 굳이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유한합니다. 그러니까 정수 int 사용했을 때 값에 이제 어떻게 보면 한계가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가 int다 라는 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그리고 이제 실수형 float하고 더블 네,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데이터 저번 변수를 설명할 때 얘기를 했는데, 그 자료, 그러니까 데이터 자료는 문자, 숫자, 소리, 그림, 영상 등 단어 등의 형태로 된 의미 단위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컴퓨터로 전산으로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데이터라는 거에. 그래서 우리가 필요할 때 integer, float 뭐 이렇게 캐릭터 가져다 사용을 했었죠. 변수 선언해서 값을 정의하고 뭐 또 함수를 만들어서 뭐 연산을 하든. 근데 여기 학생 한 명의 정보를 관리할 때, 관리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죠. 학생 정보에 있는 학생 뭐 나이나 이름 이거를 값으로 어떻게 표현할까? 어떤 자료형을 사용할까? 그렇게 한 번쯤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저는 학생을 예시로 들어서 설명드렸는데 게임 캐릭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게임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가지고 있고 HP, MP, 그러니까 에이치피는 에너지고 엠피는 뭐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총량 뭐 이런 식으로 보통 게임하면 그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학생 한 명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데이터를 하나의 묶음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A라는 뭔가 틀을 만들어서 이름, 나이, 번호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하게끔 뭔가 할 수 있는 문법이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데이터들을 하나 서로 다른 자료형을 하나로 묶어서 관리하는 혹은 개발자가 하나로 묶어 설계할 수 있는 거를 구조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조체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하나의 방식이라는 거고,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데이터를 조직화하는 구조다. 지금 A라는 틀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 안에 이름, 나이, 번호가 있는데 이름은 우리가 어떤 자료를 쓸까요? 뭐 캐릭터 배열이 쓸 수 있겠죠. 나이는 int고 번호도 int가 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어, 우리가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한다 그러면은 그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데이터가 이름, 나이, 키, 몸무게, 혈액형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고 각각의 자료형이 다르겠죠. 그거를 틀을 만들어서 관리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구조체는 데이터를 담는 형식이며 개별적인 데이터들의 조합을 통해 정보를 생성할 수 있는 거예요. 데이터의 집합이 정보를 만든다면 구조체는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틀이다. 데이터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값인데, 어떠한 값인데 전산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데이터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데이터에 대해서 제 설명도 참고하시고 위키나 다른 곳에 찾아보세요. 데이터란 무엇인지. 그래서 저는 좀 이해하기 쉽게 해서 전산으로 표현 가능한 것들 데이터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예요. 우리가 이런 틀을 만든다. 구조체라는 문법을 통해서 이런 틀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활용하는 구조, 설계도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생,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설계도, 그러니까 구조체, 그러니까 구조체를 그냥 설계도라고 얘기할게요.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설계도 혹은 구조체를 그렇죠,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체육대회 할 때 혹은 아까 말씀드린 신체 검사할 때, 요즘에 하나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했는데 체력장. 그러면 거기에 맞는 틀이 있을 거잖아요. 학생 정보라 그러면 이름, 나이, 번호 혹은 뭐 학년 이런 것들 이런 틀을 만들어 놓고, 체육대회에 대한 틀을 만들면은 학생의 이름, 학년, 나이, 번호, 그리고 뭐 백 미터 기록, 뭐 체육대회라고 했을 때 백 미터 기록 뭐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고, 신체 검사는 이름, 나이, 번호, 학년, 뭐 혈액형, 키, 몸무게, 그렇죠? 이런 것들 혹은 뭐 시력 이런 것들에 맞는 틀을 이제 설계를 할 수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게임 많이 하신 분들이면 게임의 캐릭터에 대한 구조체를 한번 틀을 만들어 보세요.
캐릭터의 이름이 들어갈 수도 있고 에이치피가 들어갈 수도 있고 엠피가 들어갈 수도 있고 혹은 공격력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틀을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어, 구조체 연습하는 거는 처음부터 뭔가 타이핑해서 연습하기보단 어, 옆에 종이 연습장에다가 그림을 그려보고 거기에 이름, 뭐 나이, 번호, 학생 정보라 그러면 그 틀을 만들어보고 거기에 맞는 자료형을 자기 옆에다가 써보세요. 자료형. 예를 들면 인, 인, 이름이다 그러면은 캐릭터 배열, 나이는 int, 번호도 int, 뭐 게임 캐릭터다 그러면은 아까 설명드린 이름이나 나이 똑같이 캐릭터 배열이나 int가 들어가겠지만 공격력은 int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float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신체 검사했을 때 그 학생의 구조체, 그 틀을, 설계도를 보면은 학생의 학년, 이름, 나이, 반, 번호 각각 자료형이 있을 거고 키, 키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키는 float으로 표현하죠. 키를 할 때 우리가 어, 예를 들면 백팔십 점 오, 백칠십오 점 칠 뭐 이런 식으로 정수로 보통 얘기 안 하잖아요. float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어, 시력도 마찬가지로 float으로 얘기하죠. 일 점 영, 뭐 일 점 오, 영 점 오 이런 식으로 시력도 얘기할 때 float으로 표현하고. 그래서 그 상황에 맞는 틀을 만들고 그 상황에 맞는 자료형 데이터들이 들어간다. 그 틀 안에. 그 상황에 맞는 틀을 내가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조체를 만든다. 한번 옆에다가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내가 신체 검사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름, 나이, 뭐 생년월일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생년월일은 정수보다는 캐릭터 배열이 더 낫습니다. 그리고 뭐 시력, 그쵸? 몸무게, 뭐 이런 것들 들어갔죠. 여기 옆- 옆에다가 어, 이름은 뭐 캐릭터 배열, 배열, 그리고 나이는 integer, 그리고 시력이다 그러면 float형, 키 float, 몸무게도 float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의 데이터를 저장한다, 그 틀을 만든다 생각했을 때 그 맞는 자료형들 넣어서 뭔가 틀을 완성해 보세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구조체 공부하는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활용하는 구조, 설계도이다 라고 어, 일단 설명은 마무리하고 실습으로 넘어갈게요.